주철이 목사님은 1960년도 5월 16일 생입니다.
주의 성소로 들어가네. 주의 말씀 있는 곳, 죄 씻음과 참 안식을 누리겠네. 주의 성소로 들어가서 참 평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주철이 목사님을 이곳에 황무지와 같은 곳에 보내시고 백방살이로부터 시작해서 때로는 아버지 허무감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천을 남겨두셨다고 하신 말씀대로 또한 이곳에 터전을 주시고 교회를 세우시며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오라 신실하시며 자비로우신 주님 앞에
내가 내 교회를 반석 위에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주님은 30년 전 청주 동쪽 금천동 골짜기에 은광 제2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2층 상가 30평 작은 처소에서 제자 삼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 세상을 치유하는 교회의 소중한 비전을 갖고 시작하게 하신 주님, 돌아보니 참 미약하고 부족한 종과 연약한 사람들이 모인 작은 상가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세월 동안 주님은 상가교회, 은광 제2교회가 제자교회로 발돋움하여 오늘에 이르도록 에벤에셀 힘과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30년에 지나온 세월 동안의 눈물과 아픔, 그리고 기쁨과 감격을 회상합니다.
세 번의 건축 과정을 거쳐 오늘의 새 성전을 마련하여 예배하며 선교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주님의 도우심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제자교회 30주년을 맞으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의 모습이 어떠하며 그들이 이루어가는 가정과 교회가 어떻게 다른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교회되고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현존하는 몸으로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를 통하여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새롭게 되고 성숙해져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선교적 교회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으로 인해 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